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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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일 화요일 아침이고 아침 긍정확언 백이십팔 일차다. 아, 이백사십팔 일차다. 이백사십팔 일차다. 지금은 어, 오늘은 조금 늦게 시작해서 며칠 쉬었더니 어, 좀 게을러진 것도 있고 해서 오늘은 여섯 시 새벽 수영을 갔어. 여섯 시 수영을 하고 일곱 시쯤 나와서 집에 도착하니까 집에 도착해서 아침 식사하고 옷 갈아입고 나오니까 일곱 시 오십 분이네. 지금 일곱 시 오십 분 핵융합 연구원으로 가고 있는 차 안에서 녹화를 하고 있다. 핵융합 연구원 오늘 유리, 강화유리도 하나 유리관측창 설치하고 내일 아침 일찍 들어와서 그 뭐야 경량 작업 내일 마무리 짓고, 그러면 수요일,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목요일, 금요일날 도장 마감지라 그래야 되겠다. 금요일. 그러면 금요일 마감 짓고 나면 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바닥 바닥 타일 마감하면 음, 끝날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저기 시트지, 삼선 시트지 그 했으면 한다. 그렇게 오늘은 하루를 마무리 지어보자. 자, 오늘도 아유, 비가 맑은 하늘에 이렇게 비가 막 쏟아지냐. 하늘은 맑은데 비가 엄청 쏟아지네. 창밖으로 비 오는 게 보여, 보여지지? 하늘은 환한데 날씨가 되게 불안정하네. 자, 오늘도 파이팅하면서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금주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 친절하게 대하고 내, 음, 내가 맡은 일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짓는 하루를 보냈다. 여덟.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고 내 외침은 모두 현실이 되어 다 이루어졌다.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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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아홉 뭐였지? 아홉. 나는 먼저 내 능력과 내가 가진 것 범위 내에서 먼저 내어주는 착한 기버의 삶을 살고 있다. 오늘도 감사하는, 그리고 또 내 맡은 역할을 성실히 사-, 수행하는 하루를 보내보자. 오늘도 성장하고 앞으로 더 나아가는 하루를 보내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